뭐죠 이게? 살인사건의 가해자가 죽은 지 3개월이 지난 시체라네요.
직접 인터뷰를 요청하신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나는 앞으로 세 건의 살인을 더 저지를 겁니다.
주술사한테 조종을 당하는 시체, 재차의라고 하는데요.
다른 재차의를 이용해서 살인을 할 수도 있겠어요.
이놈들 총에 맞아서 일어납니다.
누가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?
해결 방법은
저주를 건 사람이 스스로 풀어주던가.
저주를 걸고 있는 그놈을 죽이던가.